예전엔 빚이 많은 게 창피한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이 불러온 자산 유동성 시대에는 대출이 많은 사람에게 이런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경제 개념이 있는 사람, 투자할 줄 아는 사람, 자산이 많은 부자. 요즘 원룸에서 시작하는 신혼부부 짠테크족이 많아졌습니다. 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착실하다, 개념 있다, 바람직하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제 다시 절약이 미덕인 시대, 짠테크의 시대가 온 겁니다. 물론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게 제일 큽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수입이 늘긴 어렵고 부동산, 주식, 코인 등 자산시장은 완연한 하락세입니다. 돈을 아끼는 것 말고는 별다른 방법이 없죠. 게다가 비대면 시대를 겪으며 small wedding, small 장례, 스몰 인간관계, 스몰 소비를 해봤거든요. 우린 이미 환경에 의해 연습이 되어버린 겁니다. 짠테크로 돈을 모은 뒤 사람들은 세 가지 경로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자산가가 되는 길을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대부분 솔로이거나 딩크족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를 가지게 되고 아이를 위해 이사를 하면서 미니멀 라이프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짠테크를 경험한 사람들은 아무래도 미니멀리스트가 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짠테크를 한 이유가 기초 자산을 모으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다시 원래의 생활로 돌아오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빠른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족도 여기에 속할 것입니다. 지금은 자산가로 가기 위한 시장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짠테크를 계속 유지하시거나 미니멀 라이프로 넘어오시는 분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짠테크에 자신이 있다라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짠테크 관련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짠테크 생활을 거쳐서 미니멀 라이프로 넘어오게 됐는데요. 오늘은 그때의 썰을 조금 풀어드릴까 합니다. 우선 결혼할 때 양가에서 금전 지원을 전혀 받지 않았고요. 웨딩 촬영, 혼수, 예물, 폐백 이런 것들 안 했습니다. 커플링이나 결혼 반지도 아예 없었고요. 출산 후에는 산후조리원도 가지 않았습니다. 돌잔치도 생략했고요. 소비는 정말 최소화했던 것 같습니다. 그 시절 가계부나 여행 경비 같은 걸 보면 지금 봐도 놀랍습니다.
신혼집은 작고 저렴한 물건들로 채웠고 출산 후에 아내는 6인 병실을 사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1인실을 선호해서 그런지 6인실인데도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6인실을 1인실처럼 사용했던 재밌는 기억이 있습니다. 스토케 유모차 같은 비싼 육아용품은 전혀 사지 않았고요. 육아용품은 정말 대부분 얻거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저희는 아이를 키우는데 돈이 너무 안 들어가서 그게 신기하다고 느낄 정도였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하나, 짠테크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짠테크는 자랑스럽고 멋진 일이니까 기꺼이 짠테크에 입문하세요. 둘, 라이프 스타일이 미니멀로 오신다면 제 영상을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짠테크나 미니멀 유튜버가 되신다면 저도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셋, 저는 소중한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진짜로요. 마지막으로 시를 한 편 소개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다 공짜다. 박노해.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고 힘주어 말하는 자들은 똑똑한 바보들이다. 인생에서 정말로 좋은 것은 다 공짜다. 아침 햇살도, 푸른 하늘도, 맑은 공기도, 숲길을 걷는 것도, 아장아장 아이들 뛰노는 소리도, 책방에서 뒤적이는 지혜와 시들도, 거리를 걷는 청춘들의 시원한 자태도, 아무 바람 없는 친절과 미소도, 푸른 나무 그늘도, 밤하늘 별빛도, 계절 따라 흐르는 꽃향기도, 그저 이 지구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고 눈물 나는 숨은 빛의 사람들도, 내 인생에 빛나는 것들은 다 공짜다. 돈으로 살 수 없고 숫자로 헤아릴 수 없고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고귀하고 아름다운 것들은, 삶에서 진실로 소중한 것들은 다 공짜다.